이제 48페이지 나오는 함수의 연속 두 번째.
네.
함수라는 건 뭐 우리가 다 배운 거고요. <clears throat> 함수가 연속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이어진다.
그죠? 연속은 이어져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럼 함수의 연속은 뭐가 이어져 있는 거냐?
함수가
그래프가.
그래프. 오케이.
네.
함수의 그래프가 이어져 있다. 이해됐죠? 그게 연속이야. 자, 그럼 물어봅시다. 1차 함수 그래프는 연속이야, 아니야?
연속이에요.
다 이어져 있잖아요, 그죠? 2차 함수 그래프는
맞아요.
연속.
연속 맞잖아요, 그죠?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1차 함수, 2차 함수, 그 다음에 뭐 유리함수, 무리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여러 가지 함수들 배웠지, 그지?
전부 연속 아니에요.
지수함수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연속입니다.
지수함수 이렇게 연속되어 있는 거 맞죠? 삼각함수 기억나니?
연속입니다.
네.
맞지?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함수는 대부분 다 연속인데
유리함수.
유리함수는 그죠, 좋아요. 유리함수는 연속이 아닌 게 있어.
0이 빠져있죠.
유리함수 대충 그려보면은 요렇게 유리함수가 그려졌던 거 기억납니까?
네.
그럼 그래프가 다른 곳에서는 다 그래프가 이어져 있는데 x값 어느 자리에서
아,
0에서부터
x값 0 자리에서는 이 그래프가 서로 이어져 있지 않지, 그지?
네.
이해됩니까? 다른 곳에서는 그래프가 다 이어져 있는 거 알겠죠, 그죠? 이런 거. 그래서 이제 함수가 연속이라는 거는 그래프가 쭉 이어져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이런 것처럼 x값 0 자리에서 그래프가 이어져 있지 않을 수 있어, 그지? 그러면 연속이 아닌 건 뭐라 부르냐?
불연속?
불연속이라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함수의 연속이라는 거는 그래프가 이어져 있는 건 알겠는데, 근데 만약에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기 어려운 게 나올 수도 있잖아, 그지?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1차 함수, 2차 함수, 뭐 유리함수 이런 게 아니고 막 이상한 식이 나와, 함수가. 그럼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이 그래프가 이어져 있느냐, 즉 연속이냐, 또는 끊어져 있냐, 불연속이냐 알아보기 힘들단 말이야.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좋은데. 자, 그래서 함수의 연속을 우리가 어떻게 약속을 할 거냐, 정의할 거냐. 우선 그 정의부터 봅니다. 함수 fx가 x값 a라는 곳에서 x값 a 자리에서 그 그래프가 이어져 있다. 그 그래프가 연속이다라는 얘기를 수학에서 어떻게 정의하느냐. 자, 첫 번째.
근데 불연속이면 함수가 아닌 거 아니에요?
일단 들으세요. 자, x가 a로 갈 때 이거는 무슨 값?
이거는
함수값, 극한값.
극한값.
X값 A로 갈 때 극한값을 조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무슨 값?
함수값.
함수값을 얘기하는 거죠. 정확히 X자리에서 X값 A 자리에서의 그 함수값. 자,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됩니다. 요 조건이 성립하면은 우리는 그 함수 fx가 x값 a에서 연속이라고 정의합니다. 자, 왜 그러냐를 한번 알아볼 거야. 연속인 건 알겠는데 그럼 불연속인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함수가 불연속인 게 어떻게 있을까?
유리
자, 첫 번째는 함수 그래프가 쭉 그려지는데
끊어져 있는.
x값 a 자리에서 봅니다. X값 a 자리에서 a 왼쪽에서는 그래프가 이렇게 오고 x값 오른쪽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그럼 그래프가 끊어져 있는 거 맞냐?
네.
그죠?
이것도 불연속이에요?
이게 연속이야?
그럼 그 아까 그 유리함수 이거 안 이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아까 x값 0에서 불연속이라고 했잖아.
아,
자, 그럼 이게 다 끊어져 있죠, 그죠?
네.
자, 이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x값 a에서 그래프가 쭉 끊어져 있는 거, 불연속인 거 확실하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지?
네.
그럼 이게 불연속인 이유는 뭘까? 왜 이게 불연속일까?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없고 달라요.
맞습니다. 일단 a에서의 극한값을 알아봅시다.
그러면
좌극한은
좌극한은 뭐 저 땡그라미
좌극한은 뭐시기
여기고 우극한은
저기 위에 거
저 검은
그럼 A 우극한과
좌극한이 달라서
좌극한이 어때요?
좌극한이 다르니까 없어요.
다르잖아요, 그죠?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니까는 x값 a로 갈 때 극한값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불연속인 거야. 자, 두 번째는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뻥 뚫려 있어. 그러면 여기 뻥 뚫려 있으니까 그래프가 이어져 있냐 끊어져 있냐?
끊어져 있어요.
끊어져 있어요.
그럼 이건 왜 불연속이냐 이 말이야.
함수값이 없어?
A에서의 함수값이 어때요?
없어요.
점이 안 찍혀 있으니까, 그지? 함수값이 없기 때문에 그래프가 불연속인 겁니다. 이해됩니까?
음,
자, 세 번째 불연속인 경우가 x값 a 자리에서 요런 그래프 봅시다. 그럼 얘도 불연속인 거 맞냐?
네.
그죠?
네.
그래프 쭉 여기 또 끊어져 있지, 그지? 그럼 이게 불연속인 이유는 뭐냐?
그럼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극한값 있냐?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달라요.
달라요.
그죠? 극한값은 있는 거 맞죠?
네, 반복되는
네.
좌극한도 여기고 우극한도 여기고, 그지? 극한값은 한 곳으로 향해 가기 때문에 존재해요.
없어요.
함수값 존재하냐?
네.
함수값도 여기 점이 찍혀 있단 말이에요, 그지? 근데 둘이 각각 존재하긴 하는데 둘이가 어때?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불연속이란 말이야.
어,
이해됩니까? 자, 이 또 연속 불연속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은, 우리가 보통 한강 다리 알지? 한강 다리.
끊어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죠? 이렇게 강이 있어요. 그러면 이 강에다가 내가 다리를 건설할 거야. 그지? 근데 우리가 보통 다리를 건설할 때 어떻게 보통 만드냐면은, 이렇게 강이 있는데 한쪽에서 다리를 만들어 가는 게 아니고 양쪽에서 다리를 같이 만들어 가거든. 여기서도 다리를 만들어가고 여기서 다리를 만들어 가는데 여기가 쭉 오다가 여기서 다리가 끊어지면 돼, 안 돼?
안 돼요.
다리가 이어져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거야. 그럼 이쪽에서도 다리를 만들어 오고 이쪽에서도 다리를 만들어 오는데 여기서 두 개가 딱 이어져야 돼요, 그죠? 그럼 이게 딱 이어지려면은 일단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올 때 같은 데를 향해 가야 되겠지, 그지? 그 같은 데를 향해 간다라는 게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랬죠? 근데 같은 데를 향해 갔어. 둘이 똑같은 데를 향해 왔는데 여기서 둘이가 딱 마치 접착제로 붙이듯이 다리가 딱 붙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지? 같은 데를 향해 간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붙어야 된단 말이야. 즉, 이 함수값 같은 데를 향해 온 건 됐는데 여기서 딱 붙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점도 찍혀줘야 된다. 그 함수값도 극한값이랑 같아져야 된다. 이해됩니까?
네. 네.
자, 그럼 이제 이걸 좀 더 자세하게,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또 뭘 알아봐야 되냐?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A 무슨 극한과 우극한과 A 무슨 극한?
A 우극한과 좌극한,
좌극한
좌극한
좌극한, 요 둘이를 알아봐가지고 요 둘이가 어때야 된다?
같은
자, 그리고 세 번째 뭐까지 알아본다?
같아야
함수.
함수값까지 알아본다. 이 세 개가 다 어때야 된다? 다 같아야만 x값 a에서 연속이다.
같아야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좋지만 그래프를 그리기 어렵고 힘든 게 대부분 나올 거야. 여러분들 일단 함수의 연속 문제가 나오면은 머릿속에 항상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 같다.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같다. 요 세 개를 다 조사해서 전부 다 같은지 확인한다. 자, 좌극한, 우극한은 저번 시간까지 배웠잖아. 그지? 함수값은 옛날에 배웠잖아.
옛날에
맞아요?
네.
여기서 새로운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극한만 제대로 구해주면은 이거 함수값 구한 다음에 같은지 다른지만 확인하면 돼. 이해됐죠? 자, 여기 이제 함수의 연속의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옆에 보면은 구간이란 말이 나오는데 뭐 구간은 별 의미는 없어요. 구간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범위를 얘기합니다. 범위. 범위. 자, x의 범위를 예를 들어서 1 초과 2 미만. 자, 이렇게 우리가 x의 범위를 정하잖아요. 그죠?
신기하다.
근데 이 범위를 이제는 부등호를 사용하지 않고 괄호를 이용해서 1, 2라고 쓸 겁니다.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49페이지. 49페이지 구간. 자, 두 번째는 1 이상 2 미만이다. 등호가 붙으면 어떻게 할 거냐? 등호가 붙으면은 요 기호 쓸 거야.
대괄호.
대괄호 기호. 그리고 1, 2. 등호가 안 붙은 거는 소괄호.
5.
자, 등호가 안 붙은 거를 우리가 뭐라 부르느냐? 열린 구간. 등호가 붙은 놈을 뭐라 부르느냐? 닫힌 구간.
닫힌
자, 그러면 양쪽에 다 붙을 수 있잖아요. 그죠? 양쪽에 다 등호가 붙는 구간은 그냥 둘 다 대괄호로 이렇게 쓰면 됩니다.
저다치.
요게 닫힌 구간, 요게 열린 구간. 이해됐죠? 별 의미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속인 함수를 보면은 방금 얘기했죠? 자, 그래서 이제 연속 함수 문제를 풀면서 도대체 어떻게 이걸 접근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이제 50페이지 필수예제 1번을 보면서, 자, 1번 문제 보면은 함수가 두 개 있습니다. 뭐하니? 빨리빨리 안 넘어가고.
예.
자, fx가 이렇게 함수식이 두 개로 쪼개져 있어요. x값 얼마를 기준으로?
X값 1을 기준으로.
1을 기준으로. 자, 1보다 오른쪽 범위, 1보다 왼쪽 범위에 함수식이 두 개 있습니다. 자, 이 함수 전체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 함수 fx가 1에서 이어져 있냐 알아보래요. 1에서 이어져 있냐 알아보래요. 자, 첫 번째 방법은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그려줄 수 있으면 제일 좋아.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그릴 수 있냐 이 말이야. 얘 몇 차 함수고요?
1차 함수.
이 밑에 거는 자, 1차 함수, 2차 함수를 우리가 얼마든지 그릴 수가 있어요.
2차 함수.
그지? 자, 근데 x값 얼마가 기준이니까 x값 1을 경계선으로 일단 칸막이를 칩니다.
1.
그러면은 위에 거는 x가 1 이상인 범위니까 1 오른쪽.
다 그릴 수 있네.
그럼 이 오른쪽 그래프를 이거 그려봅시다.
그러면 일단 네.
y절편 1이고 x절편 마이너스 1이고, 그럼 길이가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1 마이너스 1. 네.
근데 이걸 다 그리는 게 아니고 어디만 그린다?
1 이상인 부분만.
그죠? 1 이상이니까 1 오른쪽 얘만 그릴 거란 말이야. 그지? 맞습니까? 그럼 1일 때 값이 얼마인지만 알아보면 되겠네요. 그죠? 얼마입니까?
1일 때 값이 2.
자, 그래서 요 위에 그래프를 그린 게 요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자, 밑에 2차 함수예요. 2차 함수도 뭐 얼마든지 그릴 수 있는데 일단 요거 축의 방정식 바로 알겠습니까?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죠? 마이너스 1이 축의 방정식이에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1을 축의 방정식으로 해서 무슨 볼록이고?
아래로 올라.
아래로 볼록이고 바로 y절편 얼마입니까?
아, 그게 y절편이에요?
x에 0 집어넣으면은 있잖아, 그지?
아, 그렇네.
응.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y절편입니다. 물론 꼭지점을 찾아도 되는데 그럼 꼭지점 찾으려면은 x값 얼마 집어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꼭지점이죠, 그죠? 근데 얘를 꼭지점으로 해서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문제는 1 왼쪽 부분만 그릴 거란 말이야. 근데 문제는 그럼 1일 때가 얼마인지가 중요하겠네요, 그죠?
그냥 1 대입하면서.
그럼 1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2요.
그럼 딱 요 점이네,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얘를 꼭지점으로 하고 아래로 볼록인데 1일 때가 딱 2입니다. 그럼 그래프를 그려주면은 이런 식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지?
오.
맞죠? 그럼 그래프가 x값 1에서 연속인 거 맞냐?
네.
그죠? 여기서 이어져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좋고요. 자, 그럼 그래프가 그리기 힘들면 어떻게 할 거냐? 연속은 뭐를 알아봐가지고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자, 쉬운 거부터 갑시다. 함수값이 제일 쉽겠죠?
네.
F1이 얼마입니까?
2
F1이
F1은 등호 있는 거 위에 걸로 하는 거죠? 함수값은 2입니다. Limit 1 우극한은 뭘로 조사하면 되냐?
우극 그래프
1 우극한은 위에 거 밑에 거요.
우극한 위에 거.
그죠? 1 우극한은 x가 1보다 큰 놈이니까 요 범위를 따라가면 되지, 그지? 그럼 이걸 가지고 극한을 구하라 이 말이야.
그러면 2
그럼 x 1로 보내면 얼마로 가냐? 2로 가는 거 맞잖아요.
2로 가요.
3번 x 무슨 극한?
5 좌극한 좌극한 밑에 거
1 좌극한. 좌극한은 누구로 하는 거냐? 밑에 걸로 하는 거죠. 그럼 얘를 1로 보내면 문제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겨요.
어디로 갑니까?
2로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다 똑같네요. 그래서 1에서 뭐다? 연속이다. 자, 두 번째는 그래프를 안 그리고 갈게요. 첫 번째, 함수값 1이 얼마입니까?
함수값 1이 1.
그죠? 정확히 x가 1일 때니까 함수값이 1. 1 우극한은 뭘로 할까?
좌극한 우극한 둘 다 위에 거.
그죠? 어차피 1이 아닌 경우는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결국 1 극한 바로 할 수 있겠네요. 그죠?
네.
자, 그럼 1 극한은 위에 걸로 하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이 극한 값을 계산하는 게 저번 시간까지 배운 거야.
저거 그 합차 위에 거 하면은 x 플러스 1로 약분되니까 2가 나오네.
그죠? 당장 1 보내버리면 0분의 0이니까 계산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지?
음.
그럼 이거 바로 인수분해해서 약분하면은 x가 1로 갈 때 뭐만 남냐?
x 플러스 1.
플러스 1 남고, 그럼 1로 보내보면 극한이 얼마냐?
2
자, 함수값은 1이고 극한값은 2예요.
그러면 불연속.
그죠? 그러면 1에서 무슨 뭐다? 불연속이죠.
연속이다.
이해됐습니까?
뭔가
자, 옆에 문제 풀어보세요.
재밌네.
자, 그다음 필수예제 2번은 그래프까지 뭐 그려져 있기 때문에 이건 뭐 기본적인 연속 불연속 개념만 알고 있으면 뭐 너무 쉽습니다. 자, 함수 fx의 그래프가 그려져 있어요, 지금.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거 중요한 거는 요 구간에서 정의가 되어 있대요. 구간이 뭐냐? 0부터 4인데 닫힌 구간이야, 열린 구간이야?
열린 구간이요.
처음부터 x의 범위가 0과 4 사이야. 그죠? 0과 4 사이에서만 함수 fx 그래프를 그려놓은 거야. 그럼 처음부터 x가 0인 곳 있죠?
네.
여기가 왜 흰 동그라미인지 알겠냐?
네.
처음부터 x 범위가 0이 없기 때문에 여기가 흰 동그라미고 4일 때도 여기가 흰 동그라미인 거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0일 때와 4는 볼 필요가 없어요. 0과 4는 원래 함수 fx에서 안 들어가는 놈이야. 그럼 0, 4 사이만 보면 돼요. 자, 이 그래프를 보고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x값이 몇 군데 있는지를 찾으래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x값 보입니까?
네.
x값 얼마에서?
2에서
1일 때는 극한 존재하는 거 알겠습니까? 좌극한, 우극한 같은 자리 향해봐요.
2랑 3.
2에서 극한값이 없습니까?
있어요.
아, 있네. 아,
좌극한은 1로 가는 거고 우극한도 1로 가는 거죠.
뭐야.
그죠?
아, 그렇네.
네.
2에서 극한값은 있습니다.
<laughs>
3에서는 좌극한 우극한이 다른 거죠.
3에선 없어요.
그죠? 그럼 극한 존재하지 않는 x값은 3 한 군데인 거 알겠습니까?
아, 너무 단순해.
불연속인 것은 몇 군데냐?
그건 이상한데.
그죠? 불연속인 거는 말 그대로 그래프가 끊어져 있는 거니까 x값 얼마에서?
예.
2랑 3.
2랑 3에서 불연속인 거잖아. 그지?
네.
네, 그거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니까 여기는 x값 한 군데고 여기는 x값 두 군데인 거죠. 참고로 4랑 0에서는 연속 불연속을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0, 4가 없이 정의된 거기 때문에. 자, 옆에 문제 풀어봅시다.
저 화장실 좀.
자, 이제 필수예제 3번. 이제는 함수 그래프가, 자, 그 다음 3번은 이제 그래프의 연속을 함수가 이제 두 개 나옵니다. 그래프가 친절하게 그려져 있어요. 자, 그래프가 그려져 있으면 쉬워. 그래프가 안 그려져 있으면 좀 까다로운데. 자, 첫 번째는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 fx, gx 가지고 자, 두 개를 막 더하기도 하고요, 곱하기도 하고요. 3번 이건 무슨 함수입니까? 합성함수죠, 그죠?
아, 네.
자, 1번부터 갑시다.
어,
F라는 놈과 G를 더해서 이 전체를 하나의 새로운 함수를 생각하면 돼. 그럼 이 전체 함수가 x값 얼마에서 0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알아보래요.
고민할 거 없습니다. 연속 불연속은 항상 뭐뭐뭐를 조사한다.
그 함수값 좌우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자, 함수값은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요?
0.
그냥 0 집어넣어도 돼요. 함수값을 제사합니다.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f0이 얼마야?
1.
F0. 함수값이 이렇게 점 찍혀 있는데 g0은 얼마야?
1이요.
1
점 찍혀 있는데 그럼 함수값이 얼마야?
2. 아, 이렇게 계산한다.
그럼 이 새로운 함수의 함수값은 0일 때 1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뭘 조사한다?
좌극한.
좌극한.
0 좌극한부터 갈까?
네.
자, 그러면은 이 새로운 함수 전체에 0 좌극한을 그냥 따로따로 조사하면 돼요.
0 마이너스
자, F 따로 0 좌극한 얼마입니까?
0이요.
0
G 따로 0 좌극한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다르다.
마이너스 1이요.
그러면은 0, 0, fx 0 좌극한은 0이고 G 0 좌극한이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둘이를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1 되는 거잖아요. 그지? 그럼 딱 봐도 함수값이랑 좌극한이 어때요?
달라요.
달라요.
다르니까는 우극한 조사할 필요도 없겠지, 그죠? 뭐 굳이 하라 그러면은 우극한은 얼마냐?
우극한은 1.
0 우극한은, 그죠?
1하고 0이니까 1이요.
F0 우극한, G0 우극한 따로 조사하면 돼요.
근데 이거 그 있잖아요.
0 더하기 1 해서
아, 같을 수도 있구나.
그러면 이제 0에서 연속이다, 불연속이다? 불연속인 거죠.
불연속이요.
자, 곱셈도 마찬가지예요. 함수값 0부터 조사합시다. 이미 다 조사해 놓은 게 있어요, 그냥.
1 곱하기 1.
그죠? 0일 때 함수값은 1이고 g도 0일 때 함수값은 1 곱하기 1입니다.
1.
0 좌극한? 좌극한. Fx 0 좌극한 얼마였죠?
0, 0.
0.
0 좌극한 0이고, 그럼 gx도 원래 마이너스 1인데 어차피 곱할 거니까 그럼 딱 봐도 다르니까는 불연속인 거죠.
그냥 0인데요. 0인데 1인데 0이요. 어, 네.
뭐 굳이 한번 더 하라 그러면은 우극한은
0.
fx 0 우극한이 0 우극한이 0이고, gx 0 우극한은 곱하는 거니까 0, 그죠?
0이고 여긴 1이니까 1.
<clears throat> 그래서 2번도 0에서 불연속이다. 3번 합성함수 또 쉬운 거부터 갑시다. 무슨 값?
함수값
함수값. 자, 얼마입니까?
1이요. 일단 1이
1이에요.
그죠? G0이 얼마고?
2
1이고, 그러면 F1 구하는 거니까, 그죠?
1
1이요.
1일 때 함수값은 1인 거잖아, 그지? 그래서 함수값은 1입니다. 그 다음에 0 좌극한.
0 좌극한 마이너스 1인데 1이요.
요거 우리 저번 시간에 합성함수 극한 배웠죠?
2. 아,
안에 거부터 가는 거죠?
gx 0 좌극한이 뭡니까?
마이너스 1.
gx 0 좌극한은 이렇게 오는 건데, 그지? 이게 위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밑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정하게 처음부터 마이너스 1을 값을 갖고 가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어, 없네.
0, 예, 마이너스 1.
f-1이라는 함수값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게 딱 정확히 마이너스 1이 돼버리는 거니까.
그러면 1이죠.
그럼 f-1은 얼마야? 함수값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지?
1.
우극한 어때요? 0 우극한.
이것도 똑같이 F, 아, 그냥 이것도 똑같이 1인데.
1, 1, F1이니까 1이요.
그죠? 안에 있는 gx가 0 우극한은 이렇게 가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 1로 향해 가기도 하지만 1의 값을 갖고 그냥 1인 거니까, 그죠?
연속이에요.
이것도 그냥 극한이 아니고 f1 함수값 구하는 거죠. 이것도 1이네, 그지? 그럼 다 어때?
같아요.
그러면은 요놈은
연속.
연속인 거죠. 이겠죠? 함수값 구하는 거는 별거 아닙니다. 극한값만 여러분들이 잘 계산을 해서 같은지 다른지 확인해 주면 된다. 특히 합성함수 극한 잘 주의하시고. 자, 4번 뒤에 5번 결국은 같은 유형이기 때문에 한 번에 갈 거예요. 자, 4번은 뭐 방금 했던 것처럼 fx가 식이 두 개로 쪼개져 있습니다. x값 얼마에서 3에서 3일 때는 b를 함수값인 거고 3이 아닐 때는 이런 식으로 갖습니다. 그 함수가 3에서 뭐가 되게 하시오? 이번에는 연속이 되게 하래요. 연속을 알아보는 게 아니고 연속이 되게 하래요. 그럼 일단 함수값은 뭐냐? 3일 때 함수값은 b인 거고요.
3B.
좌극한 우극한은 뭘로 하는 거냐? 3이 아닌 거 위에 걸로 하면 되는 거죠. 그죠? 즉, 요 놈 거 한 번에 x가 3으로 갈 때 x-3분의 x제곱.
한 번에
자, 그럼 이놈이 3으로 갈 때 극한값을 계산하는 식인 거고, 그때 극한값이 함수값 누구랑? b랑 어떠면 된다?
같아요.
같으면
그럼 요 등식이 성립하게 만들면 된다 이 말이야. 그럼 이거는 결국은 어떤 문제냐면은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그냥 극한값, 요 분수의 식이 x가 3으로 갈 때 극한값 얼마?
이거 위에 것도 0이다.
그죠? b를 같게 하라, 그지? 했잖아. 3으로 가는데 분모가 어디로 가요?
0.
0.
0으로 가니까 극한값이 나오려면은 분자도 같이 0으로 가야
위에 것도 0.
0.
된다. 기억나죠? 그럼 원래는 극한으로 하는 거지만 어차피 3을 대입을 해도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럼 분자 3 대입을 하면은 9, 3a 마이너스 12가 뭐가 돼야 된다?
9 플러스 3
0으로 가야 된다.
A는 1.
그래서 a가 얼마다?
1.
1입니까? 그럼 a1을 다시 집어넣어가지고 이 분자가 뭐가 되냐?
X 플러스 4가 돼요.
분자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2.
그럼 분자가 인수분해 되는 거 보입니까?
X 플러스 4가 돼요.
그러면 요거 인수분해 하면은 x 빼기 3, x 플러스 3 맞아요?
네.
그럼 약분해서 없어지고요. 남는 게 뭐만 남냐? x 플러스 4만 남았기 때문에 3으로 보내주면 얼마냐?
7이.
그럼 결국 요 놈의 극한값을 구한 게 7이다. 그럼 그게 누구랑 같으면 되냐? B가 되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A값 1, B값 7. 그냥 말만 연속이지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져야 되는 이 연속 조건에서 우리 앞에서 배운 극한이 존재하는 조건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5번 바로 갑니다. 옆에 넘겨보면은 다음 페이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는 함수가 있다. 근데 fx식이 4번처럼 fx는으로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앞에 fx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 지금. 58페이지입니다.
어?
58페이지예요.
네.
뭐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을 우리가 fx는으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fx는으로 정리하기 위해서는 양변에 뭘 해야 되냐?
X 마이너스 2로 나눠요.
x-2로 나눠줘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x-2로 나누어 가지고,
아, 0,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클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fx식을 세울 때 중요한 거는 양변에 뭘 나눌 때, 그죠?
아, 0이 되면 안 되는 건가요?
뭘로는 나눌 수 없다.
0.
그러면은 이놈이 0이 아니어야 되는 거죠.
아, 부등식이야.
그죠? 즉 x가 뭐가 아니다?
X가 2가 아니다.
2가 아닐 때는 이게 0이 아니라는 보장이 있으니까 얘를 양변에 나누어서 요게 fx식이 되는 거지. 근데 문제는 x가 뭘 수도 있어요?
2일 수도 있어요.
X가 2일 수도 있단 말이야. 그죠?
네.
그럼 x가 2일 때 fx 함수값을 구할 수 있을까?
0?
없지 않아요?
0?
여기다 x값 2 집어넣는다고 해서 f2가 나오냐 이 말이야.
아니요.
그죠? 여기다 2 집어넣으면 이게 그냥 통째로 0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지?
네.
이해됩니까?
없다.
그냥 부정석이요.
근데 2일 때 문제는 뭐냐면은 2일 때 함수값이 없으면 안 돼요. 왜냐?
없어야 돼요?
연속이 되라고 했으니까.
그럼요.
그죠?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라고 했으니까는. 그럼 2일 때 함수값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걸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면 어떻게 해? B라고 두면 되는 거지.
식으로 예, 세워.
맞습니까? 소위 말하는 F2 함수값을 모르면 B랑 어떻게 푸는데 문제를. 그러면 얘랑 얘랑 같은 문제 아니야?
음, 그렇네요.
그러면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x값 얼마에서도 연속이 돼야 돼요.
2일 때
1,
그래서 x값 2에서 연속을 알아보면 됩니다.
위에 거에다가 이렇게
그죠? 2에서 연속이 되게 만든다. 그럼 앞에 똑같아요. 자, 그럼 바로 위에 걸로 무슨 값을 구하고요?
그 극한값
극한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고요. 함수값은 누군데?
함수값은 밑에 b
모르니까 b라고 한 거죠. 그럼 마찬가지 x가 2로 갈 때 분모 어디로 가냐?
0,
0으로 가는데 극한값 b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분자도 어떻게 해?
0,
0.
그럼 2 집어넣으면은
4 마이너스 10 플러스 100,
요놈이 어디로 가야 된다?
0, 6.
그래서 a는 얼마다? 그럼 또 6 대입을 해서 인수분해 되는 거 확인됩니까?
네.
네. x 마이너스 2하고 x 마이너스 3으로
그죠? 인수분해 하면은 x-2, 그죠?
x 마이너스 3이 남아요.
마이너스
인수분해가 되고 x-가 약분되어서, 그지? 여기다 2로 보내주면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이에요.
아, 마이너스 3입니까?
네.
그러면 2를 보내주면은 마이너스 1이 됩니까?
네.
그래서 요 값이 함수값 b랑 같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이 함수값 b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a 값은 얼마고?
5, 6, 2,
A 값은 6이고
6인 거고요. f2 함수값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함수값. 이됐죠? 그래서 4번, 5번 같은 유형인데 문제 모양만 살짝 다르게 나온 거고 결국 극한값 문제단 말이야.